과거와 미래를 연주하다. 과거와 현재, 동양과 서양을 잇는 특별한 화음. 충북 영동이 한국의 소리를 세계와 연결합니다. 국악으로 만나는 미래 문화, 희망으로 치유받다. 2025 영동 세계국악 엑스포. 난계 박연의 고장 영동에서 국악의 도약을 위한 새로운 플랫폼이 열립니다. 11개의 다양한 주제 전시관부터 9개의 다채로운 공연 프로그램, 15개의 오감만족 체험 프로그램 등 총 8개 테마로 구성된 70개 프로그램과 함께하는 국악의 즐거움. 한국 전통음악과 함께 세계의 전통음악까지 한 곳에서 만나보세요. K컬처가 세계로 뻗어나가는 지금, 아름다운 전통의 소리 국악이 그 길을 함께 걸을 수 있도록 한국의 역사와 문화가 살아 숨쉬는 음악 국악, 이제는 세계로 나아갈 때입니다. 국내 대표 국악 행사 난계 국악축제 총 54회 개최, 국악체험촌, 난계국악박물관 등 국악의 대중화와 세계화를 위한 다양한 체험 전시공간 운영, 대한민국 최초의 군립국악단 영동 난계국악단 운영. 영동은 우리 전통음악의 보존과 전승 그리고 발전을 위해 힘차게 달려왔습니다. 전통과 자연이 함께하는 국악의 고장. 국악의 아름다운 선율과 더불어 천혜의 자연을 품은 한천팔경과 양산팔경이 맞아주는 곳. 국악과 풍류의 고장. 이곳은 영동입니다. 국악의 고장 영동에서 희망의 가락이 울려 퍼집니다. 모두를 위한 치유의 음악이 세계로 뻗어나갑니다. 세계인이 함께하는 국악축제 2025 영동 세계국악 엑스포.